어, 뭐, 어, 진짜. 음. 안녕하세요. 조선 스파이더맨입니다. 음, 여기는 지금 남양주에서 외벽 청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어, 청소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어, 방, 외벽 방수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사월 들어서 외벽 청소가 들어와서 오랜만에 어, 가벼운 마음으로 외벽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가 지금 차가 오늘 선거날이잖아요, 진짜. 선거날이라서 그런지 차가 굉장히 이쪽이 좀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지금 빨리 요 구간 작업을 빨리 끝내야 되는 상황이라서 마음도 급하고 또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 작업 모습도 보여드려야 해서 아주 짧게 잠깐 켰습니다. 근데 교통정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왜 제 말을 안 듣죠? 네, 제 말을 안 들어요. 쓰라 그러면 막 그냥 오고 가라 그러면 또 가라는 건 말은 잘 듣네. 하, 진짜. 안녕하세요. 날씨가 아침에는, 오늘 아침에는 어, 좀 춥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열한 시 넘어가니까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조금 추워요. 그리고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옷을 되게 얇게 입고 나왔어요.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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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옳지. 어, 나 이렇게 말 잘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점심시간 아닌가요? 네, 식사들은 맛있게 하셨나요? 아니면 맛있게 드시고 계신가요? 어, 제가 아이고, 지금 긴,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하고 있나 봐요. 막 차에 사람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쪽 남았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남아서 한 세 시 이전에는 끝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 남양주가 옛날에 남양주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너무 시끄러워.
항상
너무 시끄러워. 아니, 차들이 와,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정말? 아, 진짜. 그래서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이렇게 멀리서 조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건물. 일 층에는, 음, 떡볶이집이래요. 그렇게 하고 이 층, 삼 층은 가정집. 저희가 여기 남양주에 여섯 시 반까지 도착을 하기 위해서 새벽에 세 시에 일어났어요. 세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그리고 보니까 저희, 그러고서는 저희가 한 네 시 반에 출발을 했거든요. 네 시 반에 출발했는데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여기 오니까는. 음, 한 여섯 시. 뭐야? 뭡니까? 그대에게 전하는 말? 뭐야?
음. 어, 이런, <laughs> 있잖아요. 저는 이런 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음, 이런 말 안 좋아해요. 별로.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말. <clears throat> 저는 나자신교라서 이렇게 딱히 종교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종교적인 목적으로 들어와서 얘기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어, 어, 해나가, 해나가, 해나가. 아, 씨발. 아, 씨발. 어떻게, 어떻게. 아씨, 나 혼날 것 같아. 어떡해. 무서워 죽겠다. 무서워. 나 욕먹는 거 아니겠지? 어, 욕 먹을 거. 아니, 진짜 아차 하는 순간에, 아차 하는 순간에 막 차들이 우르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어요. 이러다 진짜 욕 있는 대로 먹고 눈물 콧물 다 빼, 다 뺄 것 같아. 정말 모르는 사람한테 욕 먹으면 정말 화나요. 정신 바짝 차리겠습니다. 우리 인사 좀 해요, 인사. 어, 너무 무서워. 진짜 울고 싶다. 울고 싶다. 빨리 가, 빨리 가. 아, 진짜. 빨리 가라 그러면 천천히 가고. 아, 이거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라오. 빨리 가라오. 으씨. 와, 이게, 이거 진짜 보통 일 아니다. 빨리 끝나라. 너무 무섭다고. 아니, 좀 우리 아는, 아는 척 좀 해주세요. 말 좀 걸어주세요. 음. 음. 아니, 참, 음, 사람 심리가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앞에 장비도 있고 작업하는 게 보이는데도 굳이 그 앞으로 지나가고. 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징하다, 징해. 말 진짜 안 듣는다. 어. 택시까지. 택시까지. 가시오. 빨리 가시오. 빨리 가시오. 어? 문희상. 안녕하세요. 구인문의 드렸었는데 사장님 바쁘셔서 그런지 라고 하는데 안 해주시네요. 아, 그러셨구나. 어, 예, 지금 좀 많이 바빠요. 바쁜데 아마 작업 끝나고 연락 드리지 않을까요? 응, 그럴 것 같아요. 맞아. 예, 지금 많이 바쁘세요. 바빠서. 왜냐하면 통화 연락을 드려도 조금 차분하게 통화를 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작업하는 와중에는 그럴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마 저녁 때나 어, 연락 드리지 않을까요? 제가 다시 한번 사장님한테 전달하겠습니다. 전달, 전달할게요.
네, 꼭 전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감사한 이유는 <laughs> 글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왕이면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네, 안전 작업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도 좀 한 번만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나가는 센스. 음. 아, 나 진짜. 이게 우리 조선 스파이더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동안 되게 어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한동안 되게 편, 어, 조금 현장이 편했던 것 같아요. 어, 갑자기 막 차 몰리고 사람들 몰리고 그러니까 조금 순간적으로 좀 당황도 되고 적응, 적응이 좀 안 됐어요. 네, 이제는 어, 안 왔으면 좋겠어, 차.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조선 스파이더맨도 지금 마음이 되게 급해요. 최대한, 어, 차량의 반대, 뭐라 그래야 돼? 어, 방해가 안 되고, 안 되게 하려고 지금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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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메시지 취소됨. 음. <laughs> 무슨 방송인가요? 무슨 일 하시는 거죠? 어, 지금 외벽 청소하고 있어요. 외벽 청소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 장비, 스카이 장비를 타고 외벽 청소하는 건데, 지금 가려져서 제가 지금 차량 통제까지 같이 하면서 잠깐 작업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또 오늘 선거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어, 재밌는 방송은 아니죠? 음, 그냥, 어, 외벽 청소하는 거, 어, 작업 방식이라든가 그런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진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아, 잠깐만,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더 빨리 가라. 어, 안 되겠어요. 이제는 음, 외벽 청소만 하시나요? 외벽 청소도 하고요. 방수, 외벽 방수도 하고요. 코킹 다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예요. 딱, 어, 로프공이거든요. 로프 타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요. 외벽에 가는 건 다 합니다. 그리고 로프를 탈 수 없는 구간은, 현장은, 어, 또 지금처럼 이렇게 장비를 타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어, 제가 한 십오 분가량 이렇게 라이브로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현장 자체가 너무 복잡하고 차량이 많이 다녀서, 어, 조금, 어, 교통정리에 조금 집중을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혼날 것 같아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선 스파이더맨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갑니다. 바이.